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2025년 10월 12일 오전에 제가 김장무를 좀 몇 개를 좀 뽑아 봤어요. 그래서 김장무가 지금 밭에 물이 채여 가지고 상태가 매우 안 좋습니다. 그래서 무생채 해 먹을 수 있을까, 더 두면은 더 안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뽑아 봤는데 이미 속이 <laughs> 이렇게 돼서 먹을 수가 없어요. 여기 보면은 단면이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. 이게 참, 이거 다 뽑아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더 봐야 또 크기는 큽니다. 이게 크기는 크는데 나중에 뽑아봐야 먹을 수도 없는 거 그냥 더 허탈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제가 농약 방제를 좀 했거든요. 무름병 방제. 그래서 농약기가 이제 비 맞고 좀 씻겨 내려가면은 그냥 다 뽑아 가지고 밑에는 동네 염소 키우는 집 염소 주라고 그러고 위에 이파리나 갖다가 그 말린 거 뭐라고 시래기 만들어야 되겠습니다. 무는 못 먹고 이파리만 <laughs> 가지고 시래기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올해 참 농사 힘듭니다. 김장무가 속이 이렇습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